네, 안녕하세요. 어, 어, 주말이네요. 어, 이번 사순절이 그냥 의례 지나가는 그런 일련의 행사가 아니라 좀 더 우리 자신을 어, 새롭게 들여다보고 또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는 그런 사순절이 되기를 어, 기도합니다. 어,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이월 이십일 사준, 사순절 네 번째 날 어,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통합으로는 오백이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천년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clears throat> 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통합으로는 삼백칠십칠 장입니다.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한 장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한 장 더 찬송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 사순절의 여정이 정말 예수님이 먼저 걸어가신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그 따라가는 그런 여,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여행이, 그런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를 따라가는 그 길에 참 때로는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어, 복잡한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가 걷는 그 길이 태산을 넘고 험곡을 지나는 길 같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여정 동안 어, 정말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정말 빛 가운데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걸을 때에 정말 우리 마음에 기쁨이, 소망이, 평강이 넘칠 줄을 어, 알고 있습니다. 믿습니다. 정말 이 사순절의 여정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정말 우리 스스로를 다시 한번 발견하고 다시 한번 새롭게 인식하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어, 그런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정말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그 고난과 그 사랑을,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내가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던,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네, 어, 어, 그, 어, 설교 어, 본문을 뭐 이야기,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제가 광고를 자세하게 못 드렸는데요. 어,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월요일에도 새벽 예배를 하겠습니다. 어, 사순, 사순절 기간 동안은 월요일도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물론 아침에 여섯 시에 참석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어, 늘 유튜브로, 어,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오늘 본문이 이사야서인데요. 이 이사야가 선지자로서 활동하던 시기에는 이스라엘은 아주 격변의 시기를 겪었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점령당하고 속국이 되어버렸고 또 후에 남유대는 바벨론 제국에 의해 정복당합니다. 그리고 다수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 그리고 그 후에 바벨론을 정복한 페르시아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의 운명이 그저 다른 나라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속국이 되고 그런 어, 상황에 처하게 돼 있죠. 대부분이. 어, 이런 상황을 고려하면 여기 어, 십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버러지 같은, 음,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런 표현이 어, 가능하죠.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을 버러지 같다고 역-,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가련하고 가난한 자라고 아마도 이렇게 스스로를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유 이 버러지 같은 인생아, 어? 아유 이 가련한 인생아, 이 가난한 인생아라고 느껴, 느끼는 것이, 그렇게 느끼는 것이 아마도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은 어, 이렇게 이스라엘을 부릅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라고 부르십니다. 어, 너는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아니면 바벨론의 그런 종이 아니라 너는 내 종이다. 내가 너를 택했다. 이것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택한 야곱이다 라고 하며 야곱을 언급한 것은 택함을 강조하기 위한 것일 것입니다. 야곱은 장자의 권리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셔서 야곱을 통해서 야곱을 장자 삼으시고 야곱에게 장자의 복을 주시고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큰 나라로 만들겠다라는 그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어, 그렇게 내가 야곱을 택해서 그렇게 그 언약을 성취한 것처럼 그렇게 너를 택하였다. 어, 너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어, 너가 잘나고 너가 능력이 있고 너가 뭐 착하고 뭐 선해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택하였다라는 그 내가 택한 것이 어, 어, 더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다시 한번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나의 벗이라고 하시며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굳세게 할 것이다. 참으로 도와줄 것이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버러지 같고 가련하고 가난한 이스라엘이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자, 타작기가 될 것이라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게 될 것이라고 마-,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회복되고 단순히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로 변화될 것이라고, 걸어, 버러지 같은 인생이 정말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가 되어서 정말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게 될 것이고 여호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대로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죠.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 출발점은 우리가 누구인지 먼저 기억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의 본문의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 그, 어, 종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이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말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종은 아무것도 아니다. 종이라는 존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하지만 그 종을 막 부리고 함부로 대하기 전에 주인이 누구인지 먼저 확인해라 라는 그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종의 가치가, 그 종을 대하는 다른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종이 아무리 보잘것없고 흠이 없고 능력이 없고 버러지 같아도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의 가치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고려하면 우리는 가련하고 가난하고 버러지 같을지라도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 우리가 누구인지를 확실히 알게, 알고 있게 되면, 우리가 누구의 종인지가 확실하면 우리의 가치가 그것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입니다. 세상 그 어떤 것도 무엇도 우리를 어찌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루해 보여도, 아무리 우리가 능력이 없어 보여도, 아무리 가련하고 아무리 버러지 같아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다. 너와 싸우던 자들이, 너를 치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갑자기 능력이 좋아져서, 갑자기 우리가 힘이 생겨서, 갑자기 우리의 지위가 높아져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고, 어, 우리에게, 우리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와 싸우던 자들이, 우리를 치던 사, 자들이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놀라지 말라. 내가 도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고난의 종이 회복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지금 어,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처럼 무엇인가의 포로가 되어 비참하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날마다 아, 이 버러지 같은 인생아, 이 가난한 인생아, 이 비, 비련한, 가련한 인생아 라고 어, 얘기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회개하며 하나님의 종임을 다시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면 더 이상 두렵거나 놀랄 이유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어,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실 텐데요. 정말 또 어려운 일을 겪으실 수도 있고 힘든 경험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뒤에 계신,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의 벗 되신, 우리의 친구 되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어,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어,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 자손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라고 오늘 이 아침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비록 내 모습을 보면, 우리의 주변의 환경을 보면 참으로 보잘것없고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의 벗 되신, 우리의 정말 하, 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소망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 없이 담대함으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 하루 동안 정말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정말 소망을 가지고 정말 어, 기쁨 가운데, 평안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